자, 오늘의 동작은 손목통증 줄여주는 손목 강화 운동이에요. 왼손으로 오른 손끝을 몸통 방향으로 지그시 당길게요. 너무 과한 통증이 올 때까지 말고 적당히 시원하다 정도의 힘으로만요. 자, 이번엔 손등이 보여지게 만들어 안쪽으로도 손등을 늘릴게요. 마찬가지로 시원하다 하는 위치에서 가볍게 당겨주세요. 어깨 힘 풀고 호흡은 참지만 말고 계속. 자, 이제는 오른손으로 왼손가락을 얼굴 방향으로 지그시 당길게요. 손바닥의 아랫부분은 좀 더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더 안쪽 팔라인을 시원하게 늘려요. 거기서 손등 다시 보여주고 아래로도. 평소 손목을 많이 쓴다거나 한 동작으로 손이 고정된 상태에서 굳어지신 분들은 많이 풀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이제는 주먹을 쥔 팔 동그라미를 그려볼게요. 팔꿈치는 구부러지지 않게 완전히 쭉 펴서 오로지 손목으로만 천천히 동그라미를 그려볼게요. 호흡이랑 함께 천천히. 집에서는 10번 이상 조금 뻐근하다 할 때까지 써주시면 좋고요. 반대쪽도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게 완전히 어깨 힘은 풀어서 손목만 움직이는지 체크해 보세요. 생각보다 손목만 돌리려면 굉장히 팔이 뻐근하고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대로 내릴게요. 자, 이제 오른 손바닥 천장 보였다가 주먹을 꽉 쥐어줄 거예요. 마치 주먹 안에 공을 하나 꽉 쥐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3초에서 5초 정도 지그시 눌러주고 다시 힘을 풀어주면 돼요. 두 손을 함께 하셔도 좋고 한 손씩만 써도 괜찮아요. 꽉 쥔 상태에서 부들부들 힘을 유지했다가 풀고 다시 꽉.
풀었다가 이제는 아래쪽 방향에서 주먹 꽉 부들부들 힘 풀고 다시 꽉. 마치 귤 하나를 쥐어서 귤의 즙이 안 나올 때까지 터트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지그시 꾹 즙 짜내듯이 힘을 눌러볼게요. 아주 좋아요. 꾹. 힘 풀고 내릴게요. 자, 깍지 낀 손 가슴 앞에서 웨이브도 타주세요. 팔꿈치부터 손가락 마디 끝까지 가볍게 굴려주세요. 유연한 손목을 만들어주고 위에서 아래로 탈탈 손목도 털어주세요. 네, 여기까지.